병원 입원하러 왔는데 <laughs> 지금 간병인 액티비티 체험하느라고 바쁘시죠? <laughs> 와, 진짜 너무 약올라. 너무 약올르기 때문에 야고에 올라. 이따가 입원실 가서 또 찍어보겠습니다. 조명, 아, 브이넥 안 어울리는데. 이거는 중환자용 옷이라고 합니다. 환자 팔찌 이거랑 우리 보리 쿠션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 내일 아침에 8시에 수술을 한대요. 간병인 액티비티 중. 하지만 간병인 지금 코 파는 중.
너무 이쁘다 근데.
게임기랑 자기 놀 거 다 가지고 왔고요. 근데 아니, 괜찮아.
게임기 두 개 가져왔어. 보여줄까?
제발 괜찮아. 안 보여줘도 돼.
아,
안 보여줘도 돼.
근데 나 이거 알려줘. 다 사람들에게 알려줘. 이것은 스팀덱.
스팀 덱이요?
응, 나는 세덱.
Oh my god.
이거는 닌텐도 스위치. 이 몰라 2.
이런 이유가 뭘까? 간병이 처음이라고 되게 들떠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킹받고 약오르고 화나고 <laughs> 그래서 약간 수술에 대한 걱정이 다 없어졌어. 화나기 때문에 분노하고 있어. 그렇습니다. 이따 병원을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병원 지하에 편의점 이런 것도 있고, 상디?
어.
상디가 왜 있어?
상디인데 시계가 됐네. 몰라.
그 폼폼푸린, 포차코 이런 것도 있어. 한교동. 치즈, 폼폼푸린.
약간 그 TPO 맞춘 가디건.
가디건 TPO에 간병인 TPO에 맞춘 가디건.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지. 오, 1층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배도 있어.
갤러리 완전. 근데 그림이 좀 본격적인 것 같아. 예쁘지 않은데?
응. <laughs> 병원에 이런 게 왜 있지? 아버님. <laughs> 너무 <laughs> 보니까 더 웃기다. <laughs> 이게 왜 있는 거야? 병원 밥, 미역국, 생선조림, 떡갈비? 응. 밥 먹기 싫어. 딸기라떼 먹을 거야. <laughs> 제일 맛있어.
아빠한테 한 말씀 하세요. 아빠한테 한 말씀 하세요. 아빠한테 한 말씀 하세요. 응?
나 펜타닐 맞았대.
오. <laughs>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아?
오, 물어봤어.
왜 또 물어봤어, 이렇게.
그리고 그것도 물어봤어. 수술실 왜 이렇게 추워요? 물어봤어. 근데 침대에서 열풍이 나와서 난 안 추웠어.
어.
아, 아파요.
어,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아?
숨 쉬는 게 힘들어요. 입술 부었어요. 깨물었대요.
어, 그러네. <laughs> 왜 이렇게 물어서 배고팠나?
아니,
오늘 금식해야 되는데 어떡하나?
목말라요.
안 돼, 안 돼.
올라가세요. 내려가요. 내려가세요.
웃기다.
아, 마시고 싶어요.
안 돼, 절대 안 돼. 나 사실 하나 여보한테 얘기할 거 있어.
아파요. 뭐?
여보 핸드폰으로 여림이가 준 걸로 설향 주스 마셨어.
와, 대박, 진짜.
7,200원짜리 먹었어.
와, 마, 진짜.
가자.
거예요.
반에 오셨다 치고 4시 반까지는 금식이시거든요. <laughs> 4시 반부터 물 드셔도 되고 저녁은 죽으로 나오게 해놓을게요.
네. 네.
저녁부터 죽식 드실 수 있고 따로 못 드시거나 하시는 거 없으시지요?
네.
네, 내일 아침부터는 밥 나올 거예요.
네.
좀 걸어 다녀야 되나요?
오늘은 머리 조금 올려놓고 침상에 계시면 되고 걸으실 수 있으면 걸으셔도 괜찮아요.
네. 네. 아파요. 옆에서 간병인이 약 올려요. 고소할 거예요.
수술을 마치고 무사히 돌아온 병선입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저를 운동 도구로 삼지 말아주세요. 저를 운동 도구로 이용하지 말아주세요. View가 엄청 좋은데 뭐 이렇게 좋아? 응? 혹시 저것은 네이버. 가쁜 퇴원. 2박 3일밖에 안 됐는데 퇴원하라고 해서 퇴원 준비를 합니다. 어제 저녁에까지만 해도 아파서 죽을 것 같았는데 괜찮아짐. 어제 퇴원을 했고요.
인스타그램 돋보기 몰라? 이게 뭐야?
새벽에 수술 부위가 조금 아파서 깼다가 좀 걸어 다니니까 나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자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엄청 옆구리가 묵직하고 아파서 빨리 약을 먹어야겠다 싶었는데 빈속에 먹으면 안 되니까 사과 하나 깎아서 땅콩버터랑 먹고 커피 마시고 그리고 약을 먹었어요. 그리고 팝콘을 엄청 먹었어. 팝콘. <laughs> 근데 어제 그 뭐지? 간병 놀이하느라고 바깥 양반은 피곤했나 봐요. 또 그 옆에 침대 자리가 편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새벽에도 자주 깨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10시인데 계속 자고 있어. 강아지도 어제 저녁에 1시간 넘게 산책했거든요. 그래서 강아지도 자고 있어. 밥을 안 먹고 자고 있어.
네. 그래도 로봇수술이 확실히 회복이 빠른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덜 아프고, 그리고 되게 빨리 회복이 되는 느낌? 그러니까 하루하루뿐만 아니고 한 반나절이 지나면 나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래도 이게 막 수술이 작은 수술은 아니었어가지고 그래도 계속 오래 앉아있다거나 아니면 뭔가 막 좀 무거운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뭐 물건을 들고 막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것만으로 무리가 좀 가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회복에 집중하면서 계속 쉴 겁니다. 신내나게 쉴 겁니다. 예. 오늘 아침엔 괜찮았거든요. 근데 저녁이 되니까 좀 아프네. <clears throat> 저녁약 먹었고 그렇습니다. 퇴원을 2박 3일 만에 시키는 게 어딨어. 그래서 수술한 당일 저녁이 제일 아팠고요. 그때 막 엄청났어. 저 마약성 진통제 맞았는데 거기 마약성 진통제 성분이 뭔지 아세요? 펜타닐이었어. 펜타닐 <clears throat> 진통제를 넣었고, 그래도 아파가지고 막 더 센 거를 막 맞았거든요. 이게 그냥 뭐지? 퍼포먼스가 큰 수술이 아니어도 그래도 이제 내장을 헤집은 그런 수술이라 그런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는 이 정도면은 다음 주면 출근해도 되나 싶었는데 지금 너무 되게 엄청 아프다기보다 엄청 신경 쓰이고 간지럽고 묵직하고 콕콕 쑤시고 막 그래요. 병원비만 1,000만 원이 넘게 나왔어. 엄청나. <clears throat> 1,000만 원이 넘게 나왔고 카드 2개로 나눠서 <laughs> 냈고요. 그리고 얼굴이 막 같이 부어요. 그때 막 얼굴이 크기도 큰데 막 부어가지고 이거 막 이만해지고 그랬어요. 어깨도 되게 아팠고.
아, 보통 일은 아니에요. 보통 일은 아니었어요. 새로운 경험이긴 했는데 그래도 2박 3일 진짜 너무 짧지 않나? 하루 정도 있어도 괜찮아. 근데 또 집에 오니까 좋더라고요. 강아지도 보고 보리도 보고 그랬어요. 수술하고 나서 뭐 필요한 거를 얘기해 줬는데 필요한 거보다 하지 말라는 거. 일단은 뭐 한 3개월에서 6개월, 되게 애매한 기간이긴 한데 3개월에서 6개월은 10kg 이상 물건을 들지 말래요. 운동하지 말란 거지. 그 살짝 이게 좀 몸에 바운스가 있게 걷거나 뛰거나 하면 아파요. 부위가 되게 아프고, 그리고 <clears throat> 생각보다 그 구멍난 부위가 되게 컸고, 그리고 이제 폐 수술을 했으니까 이렇게 심호흡 같은 관련된 거를 해야 돼서 이런 걸 받았어요. 부는 건데 이거를 하루 5번, 10번씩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보리가 되게 싫어하는데 싫어하는 이유를 모르겠어. 지금 보리 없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어떤 거냐면 요 스마일인데 노란색을 놓고 요 노란색 있는 데까지 올리면 돼요. 해볼게요. 또 10번. 오늘 한 20번 했어. 그러니까 안 해도 돼. 이렇게 심호흡 하는 거랑 그런 거 뭐 스트레칭 같은 거, 폐 스트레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한 3일 동안 머리를 못 감았다가 감았는데 살 것 같아. 와, 진짜 머리가, 와, 세상에 그렇게 간지러울 줄은. 냄새도 엄청나고. <clears throat> 집에 오니까 좋네요. 저는 설 연휴 있는 주까지는 일단 쉬기로 했고, 완전히 회복을 해서 수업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했습니다. 지금 나는 괜찮은가 싶지만 몸은 이제 괜찮지 않은 상태인 거니까 확실하게 쉬고, 그 다음에 뭐 조직검사 결과도 설 끝나고 나서 외래 가면 알려준다고 하네요. 오늘은 저희 집에 조금 달라진 점이 있어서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들여서 꾸민 존인데 그때랑 뭐가 다르냐면은 요 미키 애들이 생겼고요. 그리고 얘네가 생겼는데 얘네가 보고 있는 것은 요 조타로의 엉덩이에요. 엉덩이래. 이거를 보고 있는 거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웃기죠?
관리사무소에서 알립니다. 요즘 기온이 계속 떨어지면서 지하주차장에 코너에 주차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본동 지하주차장에 주차 자리가 없으면 104동 지하 2층은 주차 자리가 항상 있으니 104동 지하 2층으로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없을 때도 있어. 내가 알아.
부득이 통로에 주차할 경우 자동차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어놓아 주시기 바랍니다.
지하 2층에도 자리가 없던데. 사이드하고 이중주차하는 사람 있어?
이것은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그치, 상식이지.
그리고 눈비가 오면 지하 주차장에 또는 지상 주차장에 노면이 미끄러워 감속 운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하죠.
또한 각 세대에서는 층간소음이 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에 좀 기시네요. 당연하지.
1월 27일부터 104동 지하 2층 전기차 충전기는 일반차가 주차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고 또한 전기차
네, 예, 끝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는 엉덩이를 보는 아이들의 구조로 바뀌었고요. 자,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리고 이제 와이프가 간병을 1박 2일 해줬거든요. 근데 간병도 재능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간병을 못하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근데 나는 자기 원래 간병의 침대가 되게 불편하잖아요. 좁고. 근데 막 진지하게 갑자기 내가 막 아파고 아 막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인상을 쓰더니 여보 나랑 자리 바꿀래? 막 이런. <laughs> 아픈데 웃겨가지고. <laughs> 그리고 막 의자 피다가 막 자빠져가지고 간호사 <laughs> 선생님 옆에 있는데 자빠지고, 그리고 나 휠체어 <laughs> 타고서 엑스레이 찍으러 가는데 휠체어를 타면 이게 팔 부축해서 이렇게 앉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휠체어에 <laughs> 앉으라고 나 이렇게 밀어. 어깨를 <laughs> 쫙 밀었어. 대단하지 않아요? 빨리 앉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밀었대. 대단해. 아주 대단한 여자야. 와서 뭔가 새로운 기분 전환이 필요했는지 책장을 조금 손봤는데 이렇게 컬러로 약간 zoning을 좀 색다르게 했어요. 여기서 초록, 블랙, 브라운, 그레이, 화이트, 블랙. 여기는 blue, red, coral에서부터 핑크까지, 블랙, 그리고 주황에서 옐로우, 그리고 여기는 조조 연보라.
회색에서부터 그린, 그리고 레드, 여기는 황토색과 하늘색, 그리고 여기는 하늘색, 밑에 은혼, 그리고 여기는 빨강. 그래서 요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라데이션 표현하긴 했는데 데스노트가 컬러가 여러 개거든요. 데스노트 만화책이. 근데 권수를 다 뒤죽박죽 해서 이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여기는 게임존, 그리고 밑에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우선은 이번 주 동안은 집 밖을 안 나갈 예정이고, 강아지 산책도 좀 이렇게 와이프한테 맡겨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위가 상한 게 아니어서 좀 아프면은 입맛이 없지 않을까 싶은데 입맛이 너무 있어. 지금도 되게 치킨을 먹고 싶어. 그래서 치킨하고 너무 맥주가 마시고 싶은데 이제 3월 말까지는 못 마시거든요. 논알콜 혹은 무알콜 맥주를 주문은 했고 그렇습니다. 병원 입원한 것이 새로운 경험이었고, 이제 전신마취한 것도 새로운 경험이었는데, 아, 맞다. 전신마취하니까 팔에 멍든 거 봐요. 원래 멍 되게 안 들거든요. 근데 동맥주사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도 놨대요. 손등에 몽고반점 같이. 여기도 있고, 항생제도 되게 센 거 많이 맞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요 옆구리는 막 패치랑 반창고랑 막 되게 크게 붙어 있어가지고 그건 좀 아문 다음에 외래 가기 전에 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경험한 게 완전 연초에 피를 여러 번 보는 경험을 해가지고, 그리고 다음 주에 대학원 OT가 있다고 하는데 가진 못할 것 같고, 이제 오래 이동하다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그래도 이게 종양 수술이라 조직검사를 할 거고, 악성이 아니더라도 뭔가 악성에 가까운 게 악성에 가까운 종양이다 싶으면 또 항암 치료를 해야 된대요. 왜 이래? 그래서 원래 그 악성이란 게 어떤 수치를 이렇게 수치에 넘어가면 악성이고 뭐 그런 걸로 판단을 하잖아요. 그래서 악성에 가까우면 항암 치료를 또 해야 된다고 막 겁을 막 항암 치료 가족력이 있기는 하지만 거기까지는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잘 되겠죠? 뭐 잘 되겠지. 뭐 어쩔 거야. 그래서 집에서는 이제 집에서 있는 동안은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저의 가능한 무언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 커피 먹고 싶은 망나니. 어떻게 거기 올라가셨어요? 예? 어떻게 올라가셨어요?
Oh, if you ever find yourself stuck in the middle of the sea, I'll sail the world to find you.
보세요. 예쁘신데요? 잘생기셨어요. 엄마가 조끼 만들어줬죠? 어때요? 귀여우신데요?
If you ever find yourself lost in the dark and you can't see, I'll be the light to guide you.
이히, 이히, 에, 에, 에.
We find out what we're made of when we are called to help our friends in need. You can count on me like 1, 2, 3, I'll be there.